참 예수님, 어제 제1독서에서 야뽁강에서 천사와 씨름하는 야곱 이야기를 들었는데, 오늘은 벌써 많이 건너뛰어서 야곱의 아들들의 이야기를 듣습니다. 요셉의 형들은 아버지의 총애를 받던 요셉을 이스마엘 상인들에게 팔아넘기는데, 이때 요셉을 죽이지 않고 팔아넘기도록 역할을 한 것은 르우벤과 유다였습니다. 이집트로 팔려가서 파라오의 꿈을 풀이하여 재상이 된 요셉은 7년의 풍년 동안 곡식을 잘 비축해 두었습니다. 기근이 들자 이웃 나라에서 곡식을 사러 오는데 자신의 형들도 곡식을 사러 왔습니다. 이때는 트럼프가 없어서 관세 폭탄이 없었던 것 같아요. 요셉은 자신을 알아보지 못하는 형들에게 모질게 대하는 것 같지만 실은 아버지와 동생 베냐민을 데려오게 하기 위해 형들을 감옥에 가둔 후 둘째 형인 시메온을 인질로 잡고 나머지 형들은 풀어줍니다. 마지막에 르우벤이 요셉의 일로 우리가 죗값을 받는 것이라며 형제들의 잘못을 나무랄 때 그 말을 알아듣고 있던 요셉은 물러나와 울게 됩니다. 쿠오드 불투 데우스라는 교부는 바오로 사도가 베냐민 지파 출신이었기에 요셉의 동생 베냐민은 바오로 사도를 상징하고 감옥에 다시 갇힌 시메온은 예수님을 모른다고 한 삼중 사슬에 묶인 베드로를 상징한다고 보기도 하였습니다. 물론 요셉은 예수님을 상징합니다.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12사도를 부르시는데요. 예수님께서는 흩어진 이스라엘 백성을 모으러 오셨기에 12지파를 상징하는 12사도를 부르십니다. 제1독서에서 예고된 야곱의 12아들의 화해가 이스라엘과 세상의 화해, 그리고 온 세상과 하나님의 화해로 이어지게 될 것입니다. 지난주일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72 제자를 파견하시며 모든 민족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보내셨는데요. 오늘 복음은 그보다 앞선 일로 12 제자를 이스라엘 집안의 길 잃은 양들에게 파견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이처럼 부활 이전에는 12 제자를 이스라엘 백성에게 파견하시지만 부활하신 후에는 가서 모든 민족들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명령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고 파견하십니다.
어제까지의 복음에서 마태오 복음은 9개의 기적을 통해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보여주었습니다. 예수님은 치유자이시고 마귀를 쫓아내는 분이시며 목자 없는 양들처럼 시달리며 기가 꺾인 군중을 보고 가엾은 마음이 드신 참된 목자이십니다. 9개의 기적 이야기가 3개씩 묶여 그 사이에 부르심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마지막에 12 제자를 부르신 이야기가 나오는데 그 뜻은 명확합니다. 예수님의 부르심을 받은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하신 일을 이어받아 하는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하셨듯이 사람을 살리고 분열을 조장하는 마귀를 쫓아내고 치유하고 용기를 북돋아 주는 일을 하는 사람이 예수님의 제자이며, 유다 이스카리옷처럼 예수님께서 하시지 않은 일, 자기 일을 자기 생각대로 하려는 사람은 예수님의 참된 제자가 아닙니다. 예수님의 일을 이어받아 행하는 제자에게 사람들은 어제 복음에서 예수님께 그랬듯 이런 일은 이스라엘에서 한 번도 본 적이 없다 하고 말할 수도 있고, 저들은 마귀 우두머리의 힘을 빌려 마귀들을 쫓아낸다 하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말들이 예수님의 일을 하거나 하지 않는 이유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예수님의 일을 이어받아 행할 때 어떤 것이 그 동기가 되어야 하는지 우리는 예수님께서 베드로 사도에게 하신 말씀을 통해 이미 들었고 알고 있습니다. 너는 나를 사랑하느냐? 라는 물음 앞에 서는 것입니다.